오늘의 학습 내용 및 학습 목표는 다음과 같습니다. 해치 및 블록 명령에 대해 학습을 할 거고요. 이렇게 해서 얻어지는 학습 목표는 해치 명령, 해치 편집, 블록 만들기, 외부 블록 만들기 명령, 블록 삽입 명령, 외부 도면 참조 명령을 익히는 그러한 학습 목표를 달성하는 것이 학습 목표가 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넘어가겠습니다. 해치 개요에 대해 설명드리겠습니다. 해치는 영어로는 이렇게 쓰죠. 예. 선택한 영역을 해치 패턴이나 그라데이션으로 채우는 명령이 되겠습니다. 해치 작업한 것이 이 부분이고요. 그라데이션은 파워포인트에도 있는 기능입니다. 그라데이션이 점점 점점이란 뜻이죠. 점점 이렇게 점점 더 뭐 이런 조금씩 조금씩 뭐 이런 거겠죠. 재질을 표현하거나 그라데이션 등을 입힐 때 사용하는 것이 해치 명령이 되겠습니다. 해치 명령을 가미 시 심미적인 효과도 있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블록 해치를 집어넣게 되면 아, 이 부분은 건축자재의 블록 벽돌을 쌓라는 거구나 하고 이해를 하실 수 있는 거랑 또 이렇게 하면 예쁘게 도면이 완성이 되기 때문에 심미적인 효과도 있는 것이 해치를 사용하는 이유가 되겠습니다. 또는 그라데이션 같은 경우에도 이것은 지금 이쪽에서 이쪽으로 점점 더 이렇게 색깔을 진하게 채우는 그라데이션을 파랑색으로 입힌 상황이 되는 거죠. 예, 이럴 경우 심미적인 효과가 있습니다. 해치 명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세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기에서 해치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또는 요렇게 생긴 도구막대에 요렇게 생긴 아이콘이 있습니다. 해치같이 생겼죠. 무슨 고기 잡는 망사 같이 생겼습니다. 망사나 또는 이런 걸 뭐라 그러더라. 이렇게 채같이 모래를 이렇게 고운 흙을 밑으로 내리는 채같이 생기기도 했고요. 리본에서 홈 그리기 해치로 들어가셔도 되고요. 해치 명령을 직접 치시고 엔터를 치시면 해치 명령을 수행할 수 있는 대화창이 나타나게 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겠습니다.
해치 명령어 해치를 입력하거나 단축키 H라고 입력하고 엔터를 치셔도 되고요. 그러면 이렇게 해치 대화창이 뜹니다. 그러면 유형을 이제 패턴을 선택하는 부분이 이거고요. 패턴을 앵글이라고 이렇게 지정하면 견본이 이렇게 미리 나타나는데 여기를 클릭하면 여러 가지 메뉴가 이렇게 뜬다는 얘기죠. 해치 각도 크기를 지정하는 것이 해치 각도고요. 해치 원점을 지정하는 거가 있고 패턴 영역을 지정. 이 부분이 되게 중요한데요. 이 어느 부분을 해치를 시킬 건지를 지정해주는 경계가 되겠습니다. 예, 여기를 클릭하면 지정하실 수 있는 부분이 나오고요. 기존 패턴 속성 복사해서 사용하는 기능이 있고 미리 보기를 이렇게 할 수도 있습니다. 해치 명령어를 입력하게 되면요. 상부에 리본 탭이 표시가 이렇게 되고요. 세부적인 조절도 기능이 가능하죠. 해치 명령을 입력해서 이 부분을 이렇게 해치를 시킨 경우가 되겠죠. 예, NC, 뭐 ANSI, 뭐 31, 뭐 이런 거를 선택해서 아마 넣었고요. 예, 경사되게 이렇게 기어의 옆부분으로 경사된 무늬를 집어넣은 것이 지금 해치 명령을 이용해서 무늬를 집어넣은 사례가 되겠습니다. 내부점을 선택하라는 말이 나왔을 때 내부점을 여기 이렇게 선택해 주니까 이 부분이 해치가 된 거를 완성이 된 걸 확인하실 수 있는 거죠. 예. 해치 명령에 이제 이 부분을 클릭하게 되면 ANSI 31이 뜨는데 ANSI 31, ANSI의 경우는 이렇게 33, 34 이 모양이 조금씩은 틀려요. 이런 여러 가지 패턴 모양 중에 자유롭게 내가 선호하는 명령어를 무늬를 이렇게 스티커 무늬를 이렇게 마트에서 이렇게 선택하듯이 이렇게 선택하셔서 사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요거 선택하시는 거 이해되시죠? 그리고 확인 버튼을 이렇게 클릭하시면 이제 선택이 되는 거죠. 점 선택을 클릭하여 내부점을 선택해주면 그 부분만 해치 모양이 입혀지죠. 여기 같은 경우는 여기를 지금 선택해줬기 때문에 이 부분만 해치가 된 거죠. 나중에 여기를 선택해주면 여기만 이렇게 되겠죠. 네, 여기를 선택해주면 여기만 이렇게 되겠죠. 또는 여기만 선택해주면 여기만 이렇게 되겠죠. 예. 어느 영역, 바운더리 안에 들어가 있는 영역을 어느 부분을 선택해 주냐에 따라서 해치가 그 바운더리 내에 있는 면에 입력이 된다는 것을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라데이션 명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라데이션은 점점 더 기능이죠. 해치 명령을 실행해서 그라데이션 명령을 클릭하는데 AutoCAD 2014 이후부터는 그라데이션 명령을 바로 열 수도 있습니다. 미리 보기 상태에서 여백을 클릭하거나 Escape 키를 누르면 대화 상자로 되돌아오고요. 엔터 키를 클릭하면 그라데이션 명령이 적용됩니다. 색상을 먼저 여기를 클릭하셔서 선택을 파란 거 빨주노초 이걸 선택하시면 되고요. 두 색인 경우 두 색을 클릭, 한 색이면 한 색 클릭하시면 되고요. 색상을 선택했으면 이제 점점 더 그라데이션은 이걸 쓸 건지 이런 거를 가운데는 하얗고 바깥으로는 진하게, 가운데는 진하게 바깥으로는 하얗게, 뭐 어느 걸 쓸지를 이렇게 선택하시면 되겠고, 경계는 아까 해치와 마찬가지로 어느 경계면 안쪽을 hatching을 시킬지를 선택해 주셔야 되겠죠. 이런 부분이 해치와 대별되는 그라데이션 명령 기능이 되겠습니다. 해치 편집 기능에 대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존 해치 패턴이나 그라데이션을 수정 및 편집하는 기능이 해치 편집 기능이고요. Hatch Edit를 key in하거나 HE를 단축키로 실행을 시킬 수 있습니다. 객체 선택 또는 내부점 선택, 경계 제거, 수정할 패턴 객체 선택 시 해치 수정 대화 상자가 활성화됩니다. 기존 해치 패턴을 마우스로 더블 클릭해도 수정하실 수가 있습니다. 보통 해치 패턴을 더블 클릭해서 수정을 많이 하시죠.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 있습니다. 지금 해치 편집은 명령어는 해치, 이게 아니군요. Hatch Edit가 되겠습니다. 또는 HE라고 쓰시고 엔터를 치시면 해치 편집 명령어로 들어가실 수 있고요. Hatching된 부분의 순서를 변경하는 방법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기 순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 이거 파워포인트에도 맨 앞으로 가져오기, 맨 뒤로 가져오기 이런 순서 바꾸는 부분이 있죠. 영어로는 드로우 오더라고 명령을 치시고 엔터 치시면 오더 순서를 바꾸실 수 있습니다. 순서 변경하기는 객체를 선택하는데 객체 순서 옵션을 입력해서 옵션 선택한 후에 참조 객체를 선택하시면 되겠습니다. 맨 앞으로 가져오기는 이 부분이 맨 앞으로 가져온 거고요.
여기서 맨 앞으로 가져오기 하면 예, 요게 맨 앞으로 가져온 그림이 되겠죠. 네, 요렇게 이제 사용하시면 파워포인트에도 객체 앞으로 가져오기, 뒤로 보내기 이게 기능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많이 사용하는 기능이라서 사실은 드로우 오더 순서를 변경하는 거는 그리 어려운 기능은 아니겠습니다. 블록 만들기 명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블록은 영어로는 명령어가 이거죠. 개요에 대해 잠깐 설명드리면 작성할 블록의 이름을 입력하는데 이름은 최대 255자를 포함할 수 있고요. 문자, 숫자, 공백, 그리고 운영체제 또는 이 프로그램에서 다른 목적으로 사용하지 않는 특수 문자를 포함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블록 이름 및 정의는 현재 도면에 저장하실 수 있고요. 기준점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기준점은 블록의 삽입점, 블록이 삽입될 때 설계자의 참조점이 되는 것이고요. 기본값은 000이 원점이고요. 화면상에 지정을 해주실 수 있는데 대화 상자가 닫히면 기준점을 지정하라는 프롬프트가 뜹니다. 이게 표시되면 선택점을 이런 아이콘을 누르시면 선택을 하실 수 있고요. 납입 기준점을 현재 도면에 지정할 수 있도록 대화 상자를 임시로 닫게 되고요. X, Y, Z 좌표값을 지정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볼게요. 블록 설정은 블록 참조에 대한 삽입 단위를 지정하고요. 블록 단위는 블록 참조에 대한 삽입 단위를 지정하고요. 하이퍼링크는 하이퍼링크를 블록 정의에 연관시킬 수 있는 하이퍼링크 삽입 대화 상자를 오픈하시면 되겠습니다. 오픈하실 수 있습니다. 블록 편집기에서 현재 블록 정의가 열리고요. 블록에 포함될 entity를 선택하기 위한 영역과 블록을 만든 후 entity를 어떻게 처리하는가 하는 세 개를 설정하실 수 있는데, 화면상의 지정은 대화 상자가 닫히면 객체를 지정하라는 프롬프트 표시이고요. 객체 선택은 이런 아이콘을 클릭하시면 되겠는데, 블록에 사용할 객체를 선택하는 동안 블록 정의 대화 상자를 임시적으로 닫는 기능입니다.
임시적으로 닫게 되고요. 신속 선택의 경우는 신속 선택 대화 상자를 표시하여 선택 세트를 정의하실 수 있습니다. 유지의 경우는 블록을 작성한 후 선택된 객체를 도면 내의 별개의 객체로 유지시킬 수 있고요. 블록으로 변환은 도면에서 블록을 작성하신 후 선택된 객체를 블록 복제로 변환하는 것이 가능합니다. 삭제의 경우는 블록을 작성한 후 선택된 객체를 도면에서 삭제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슬라이드 보겠습니다. 동작의 경우는 블록의 동작을 지정하실 수 있고요. 주석은 블록이 주석임을 지정하실 수 있고, 균일하게 축적의 경우는 블록 참조가 균일하게 축적될지 여부를 지정하실 수 있습니다. 분해 허용은 이제 블록이 된 거를 분해하실 수 있을지 허용할지 말지를 참조를 여부를 결정하는 거고요. 설명은 블록에 대한 간단한 문자 설명을 입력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내부 블록 만드는 것을 설명드리겠습니다. 다음 도형을 작성하고 형상은 0이라고, 도면층의 치수는 DIM, 도면층의 작도가 완료되면 DIM 도면층을 끄게 됩니다. 그렇게 해서 요 리본 홈 탭 블록명 패턴에서 블록 작성 아이콘을 선택하시고요. 대화 상자 기준점 영역에서 선택점을 클릭하고 기준점으로 P1을 지정합니다. 객체 영역에서 객체 선택 버튼을 클릭하고 문을 구성하는 entity P2, P3, P4, P5, P6들을 선택하고 유지 버튼을 체크합니다. 이건 좀 블록을 따라하기를 직접 해보셔야 이게 하실 수 있는데요. 대화 상자에서 확인 버튼을 클릭하면 이제 도면 파일에는 도어라고 하는 블록이 작성이 됩니다. 그럼 이름 이제 도어라고 이렇게 쓰시고요. 나중 사용을 위해 도면 파일을 알기 쉽게 저장해 놓고요. 이 도어라고 이렇게 쓰면 자동으로 이렇게 미리 보기가 이렇게 뜨죠. 좀 전에 만들어졌던 거를. 선택점을 이렇게 클릭해 주셔서 어디에다 갖다 붙일지 객체를 선택하고 하실 수 있는 아이콘이 되겠습니다.
외부 블록 만들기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블록 만들기는 W 블록이라고 치시고 엔터를 치시면 블록 쓰기 대화창이 뜨고요. 객체 이제 블록이 선택점을 지정하실 수 있고, 파일이 외부 블록 파일이 어디 있는지 파일 이름과 경로를 이렇게 지정을 해 주셔야 되고요. 그리고 확인 버튼을 누르시면 외부 블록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불러서 만들 수가 있습니다. 내부 블록을 외부 블록으로 만들기 위해서 파일로 저장할 기존 블록을 지정하고요. 전체 도면을 외부 블록으로 만들기 위해 현재 도면을 다른 파일로 저장하도록 선택하고요. 일부 객체만 선택해서 외부 블록으로 만들기 위해서 기준점을 지정하고 객체를 선택하시고요. 블록의 삽입 기준점을 지정하는데 기본값은 0,0,0이 되겠죠. 새 블록에 포함시킬 객체를 지정하고 블록을 작성한 후 선택된 객체를 유지, 삭제, 복제, 변환할지를 지정해 주고요. 파일의 새로운 이름 및 위치와 블록이 삽입될 때 사용될 측정 단위를 지정해 주면 되겠습니다. 블록 삽입 명령에 대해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진 블록을 어떻게 도면상에 삽입할지를 알아보는 내용이 되겠죠. 블록 삽입 명령은 insert라는 명령을 치시거나 이런 삽입 아이콘을 선택하시거나 홈 블록 삽입점으로 들어가셔서 삽입 대화창을 띄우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름을 찾아보기를 이렇게 해서 도어를 찾으면 미리 보기가 이렇게 뜨겠죠. 찾아보기 선택해서 경로를 지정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삽입할 블록의 이름 또는 파일의 이름을 지정하는 것이 이름이 되겠고요. 삽입점은 블록의 삽입점을 지정하는 내용입니다. 축적은 삽입된 블록의 두 배로 불러서 두 배로 키워서 블록을 삽입하실 수도 있겠죠. 현재 UCS를 이용해 동적 버튼이죠. 이 사용해 삽입된 블록의 회전 각도를 지정하실 수 있고요. 블록 단위에 관한 정보를 표시할 수도 있죠. 블록을 분해하고 블록의 개별 부품을 삽입, 분해가 된 선택된 경우에는 단일 축적 비율만 지정이 가능합니다. 블록 삽입 명령에 대해 알아봤고요.
삽입은 현재 도면에 정의된 블록을 삽입하거나 드로잉, DWG, DXF 파일 등을 삽입시키는 명령이 되겠습니다. Insert 이외에도 단축키 I를 이용해 실행시킬 수도 있고요. I 엔터를 치시면 되겠죠. 삽입 명령이 활성화되면 삽입점 지점, 확대, 축소값, 회전, 블록 단위, 객체 분해 여부 등을 선택하실 수가 있겠습니다. 삽입이 완료되면 현재 도면 용량에 삽입된 도면이 포함되게 됩니다. 삽입되는 블록 단위를 확인하고 도면 단위 유니트를 key in하시고 엔터 치셔도 되죠. 여기서 수정이 가능하십니다. 도면 단위 유니트 엔터는 아주 강의 초반에 제가 한번 가르쳐 드린 기능이 되겠습니다. 다음 슬라이드로 넘어가겠습니다. 외부 도면을 참조하는 명령에 대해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외부 도면을 참조해서 내부 도면으로 쓰실 수 있는 거죠. 명령어는 xreference 또는 xr 단축키를 쓰셔서 엔터를 치시면 외부 도면 참조 명령이 뜨게 됩니다. 외부 도면 참조 명령은 작업 도면에 외부 도면을 참조시켜 삽입하실 수 있고요. 현재 도면 용량을 많이 차지하지 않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현재 도면에다 다 그려놓으면 내 현재 도면의 용량이 너무 커지는 이런 병폐를 막기 위해서 외부 도면을 참조시키도록 이렇게 하면 내 도면 용량이 작은 장점이 있겠죠. 요즘에 인터넷이 발달했기 때문에 또는 컴퓨터 용량이 굉장히 커졌기 때문에 외부 도면 같은 것들을 충분하게 이렇게 참조시키는 기능을 쓸 수 있을 정도로 컴퓨터 기능이 좋아졌습니다. 참조 도면을 수정하면 작업 도면도 수정된 도면으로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여러 사람이 같이 작업하는 프로젝트 수행 시에 이 외부 도면 참조 명령 기능을 많이 사용하게 되는 기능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X reference라는 걸 뜨고 엔터를 치면 파일 첨부하는 부분이 이 아이콘이고요. 갱신, 첨부한 다음에 갱신해야 이 첨부한 내용이 리뉴얼이 되죠. 도움말은 이 물음표 부분을 넣으시면 도움말이 되고요. 참조 파일명이 이렇게 뜨게 되죠. 파일 상세 정보는 이겁니다.
열렸는지 50.2KB 용량을 가진 파일을 열고 있고 유형은 뭐고 뭐 이런 것들이 파일 상세 정보에 다 뜨기 때문에 내가 지금 참조하고 있는 내용이 잘 표시가 되어 있는지 참조는 잘 되고 있는지 등도 다 확인하실 수가 있겠죠. 오늘 배웠던 거 역시 요점 및 학습 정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해치 명령에 대해 설명을 드렸었고요. 해치 개요도 말씀을 드렸죠. 그라데이션 명령에 대해 설명드렸습니다. 해치를 편집하는 hatch edit 명령에 대해 알아봤었고요. 순서 변경하기는 명령어가 이거였죠. Draw order. 블록 명령에 대해 알아봤었습니다. 내부 블록 만들기, 외부 블록 만들기, 블록 삽입 명령에 대해 설명을 드렸었습니다. 외부 도면 참조 명령에 대해 설명을 드려서 외부 명령 파일과 경로, 파일 사이즈, 유형 같은 것들을 그 특성을 삽입은 기억하기로는 insert였고요. X reference 또는 XF라고 치면 XF가 아니라 XR이었나요? 좀 헷갈리네요. 다시 보겠습니다. XR이네요. 죄송합니다. XR 하고 엔터 치시면 외부 도면 참조 명령을 띄우실 수가 있겠습니다. 이상과 같이 제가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이고요. 강의 들으시느라 고생들 하셨습니다. 역시 이번 강의에서도 피해갈 수 없는 명사의 명언을 좀 하나 소개해드리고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알버트 아인슈타인이 말씀하신 내용입니다. 99번 시도하고 실패했으나 100번째에 성공이 찾아왔다. 아인슈타인은 천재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데 이분도 굉장히 많은 실패를 하고 노력을 하신 것 같습니다. 그래서 I have tried 99 times and have failed. But on the 100th time came success. 마음에 와닿지 않으시는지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실패를 두려워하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많은 실패를 거듭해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이 프랜차이즈를 만드신 분 중에 무슨 무슨 샌더슨 콜란도 샌더슨이라는 그 할아버지 혹시 켄터키 프라이드 치킨 그 심벌로 나타난 할아버지 혹시 길거리에서 보신 적 있나요? 이분이 천 몇 번 실패를 해서 1008번 만인가? 그 1007번 거절당하고 천 몇 8번 때 이 계약을 맺는 그런 기록을 세우신 분입니다. 실패를 두려워하지 마시고 제 강의 들으신 모든 분들 100번째 시도하셔서 꼭 성공하시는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바라겠습니다. 이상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강의 들으시느라 고생도 많으셨습니다.